바로 이 앞에 왔다.
뭐가?
오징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바로 앞에 있어. 도망간다.
또 왔다,
또 왔다. 오네.
잠깐만, 잠깐만.
어디 갔냐?
저 앞에, 저 앞에. 여기 저 앞에.
엉켰어.
신호, 신호. 그렇지. 살살, 살살 끌어와. 이게 끌 수 있는지 보자. 여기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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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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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여기 왔지? 자, 오, 가져간다. 가만히 있어. 살짝 트위치. 됐다, 움직였어. 이렇게 와. 가져간다. 가져간다. 여기 직접. 여기 직접. 채!
채.
채! 야! 우후.
아, 얼굴 보자.
요. 요, 요.
아, 완전 베이비네.
This is really small baby finally.
가져갈까?
안 돼.
내가 가질래.
저, 그러지. 너씨! 너씨!
이 새끼 또 물려나?
또 넣으면 또 물까? 한번 실험해볼까?
잘 가. 실험해봐. 에이, 쟤 지금 마트에 갔는데.
돌대가리라 이 새끼. 5초야 5초. 또 물어.
에이, 설마.
또 물면 진짜 바보지.
You try, hey?
조금 더 차가워서.
나 지금 발 지금 이까지 들어가가지고 찍은 거 봤지? 이런.
와, 이거 진짜 제대 이거는 진짜 이거 뭐 연구용으로 써야 될 정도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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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도 매뇨.